관세음보살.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또 우리의 소원을 간절히 바라는 원성취진언, 예, 우리의 원을 성취하는 진언, 원성취진언을 잠시 외워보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예, 우리가 세상의 불국토화를 생각하면서 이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 얘기를 상세히 못 들으셨을 것이고, 이미 처음부터 들었던 분들은 예, 우리가 100만 구독자를 만들어서 저 뉴욕의 맨하탄에 한국절 하나 짓자, 제가 그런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도 다 이제 가족이 되셨으니까 꼭 구독하시고 공유해서 주위에 좀 많이 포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은 다른 분인가요? 하는 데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예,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은 다른 분인가요? 다른 분인가 같은 분인가, 이걸 묻고 있어요. 예, 우리 불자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불교는 왜 그렇게 많은 부처님과 그 많은 보살님들이 계시는가 하는 점입니다. 예, 저도 처음에 절에 들어왔을 때는 이 부분이 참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단 한마디로 우리 불교는 많은 신을 모시는 다신교, 범신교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예, 창조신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냐? 불교는 진리를 바탕으로 하는 진리의 종교입니다. 예, 그리고 진리와 계합하고 진리적 삶을 살도록 가르치는 종교가 이 불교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부처님의 진정한 몸은 진리의 몸이다 해서 법신불 또는 법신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법신이 진짜지 다른 것은 다 방편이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몸, 즉 진리의 실체는 눈이 어두운 우리 중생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중생의 눈에는 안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법신의 부처님께서는 좀 더 현실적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중생들 눈에 보이도록 나타내는 그 몸들이 그 많은 부처님, 그 많은 보살님들이다 이 말입니다. 이름도 많고 또 모양도 많고 그렇습니다. 어쩌면 중생의 숫자만큼 많은 부처님 이름, 부처님 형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 부처님하고 관세음보살님은 그러한 맥락에서 잘 살펴야 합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은 결국에는 한 몸입니다. 한 몸이라. 왜 그런가? 예, 이 모든 경전에서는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은 우리 중생을 위해서 1100억 화신을 놔두신다 했어요. 1100억 화신을 나타내시는데 그 중에서 관세음보살로도 나타나신다 했습니다. 예, 즉 부처님이 바로 관세음보살이다 이 말입니다. 예, 또 한편은 관음경에서는 관세음보살은 33응신을 놔두신다 했어요. 관세음보살님께서 33가지 몸을 놔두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의 몸으로 나타나신다 했어요. 즉 관세음보살님이 바로 부처님입니다. 예, 석가모니 부처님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그렇고 관세음보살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그렇고 다 서로 서로 원융합니다. 즉 부처님이 관세음보살이고 관세음보살이 부처님이다 이 말입니다. 예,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 관세음보살님은 우리 부처님의 다른 이름인데 특별히 어머니처럼 부를 수 있는 이름이 관세음보살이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성자모 관세음보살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대성자모 관세음보살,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관세음보살이시여 이런 말이잖아요. 예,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 관세음보살. 우리 사람 사는 곳도 거의 비슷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김옥이라는 여자가 있다. 예, 이 여자가 결혼해서 애를 낳았어요. 예, 그 아이의 입장에서는 어머니라는 호칭이 제일 거룩하고 거룩한 호칭입니다. 다른 많은 이름도 있을 수 있겠지요. 뭐 이모, 아주머니, 가게 하면 가게 주인, 아주머니, 또 온갖 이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부인, 온갖 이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가장 간절하게 불리어지는 이름이 그 아이가 그 어머니를 부를 때 어머니라고 하는 이름이다, 이 말이지요. 예, 그래서 어린이의 입장에서는 어머니보다도 더 거룩한 이름이 없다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 중생의 입장에서는 우리 부처님을 세속의 어머니처럼 그렇게 거룩하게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없을까 하다가 그러면 관세음보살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겁니다. 관세음보살, 세상의 중생의 음성을 다 관해보시는 보살님, 세상의 중생 소리를 다 들어보시는 관세음보살님, 즉 부처님을 우리들이 말하는 어머니처럼 그렇게 부르고 싶은데 부처님 하니까 조금 거리가 먼 듯하니 보살님 이리 하면 좀 가깝잖아요. 그리고 또 보살님들이 입고 있는 옷도 우리 인간들이 걸치고 있는 옷하고 좀 비슷한 점도 있고 하니 좀 더 친근감 있게 우리 부처님을 부르기 위해서, 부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기 위해서 관세음보살 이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관세음보살 이렇게 부르면 그 관세음보살의 그 이름처럼 관세음보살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의 소리를 다 들으시고 또 뭐 때문에 나를 찾는지를 다 아시고는 그 어머니처럼, 애기들 돌보는 어머니처럼 우리 부처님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으로 다 해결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이름으로 오시지만은 결국은 부처님의 법력, 부처님의 힘을 다 온전히 가지고 오십니다. 즉 관세음보살이 바로 부처님인데 우리가 편의상 관세음보살이라고 부를 뿐이지 부처님 따로 관세음보살 따로 있는 것이 절대 아니다. 그걸 늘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관세음보살님의 법력이 바로 부처님의 법력입니다. 관세음보살이 바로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의 그 성스러운 덕성 가운데서 어머니처럼 그 아주 위대한 덕성, 그걸 강조해서 우리가 부처님 이름을 부를 때 관세음보살이라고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바로 뭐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은, 우리가 좀 더 친근감 있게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부르는 것이 훨씬 더 간절해지고, 좀 더 친근감 있게 이렇게 부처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관세음보살님을 자주 자주 애기들이 어머니 찾듯이 자주 자주 찾아야 되고 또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애기들이 어머니 잊지 않듯이 우리 중생들은 부처님을 잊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부처님을 어머니처럼 부를 수 있는 이름 관세음보살, 그 관세음보살을 하시라도 어떤 경우라도 놓쳐서는 안 되고 늘 외운다면 우리는 부처님 품 안에서 늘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늘 관세음보살을 외우는 그런 관음행자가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때는 주무시기 전입니다. 예, 주무시기 전 한 30분 정도, 뭐 길다면 좋지, 1시간. 혼자 부르시기가 좀 힘들면 유튜브 불교대학에 들어가시면 우학스님의 관음정근, 그거를 틀어놓고 같이 외우시면 돼요. 예, 그러면 아주 쉽습니다. 예, 저는 잘 때도 관음정근을 틀어놓고 잘 때가 많습니다. 그럼 밤새도록 관세음보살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게 되는 거니까 뭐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또 길을 갈 때도 염주 하나 딱 들고 관세음보살을 외우면서 염주 돌리면서 그렇게 가신다면 길을 걷는 것 자체가 기도가 되는 것이니까 뭐 더 이상 더 좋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 혹시 이제 남이 들어도 괜찮다면 유튜브 불교대학 거기서 우학스님의 관음정근 그걸 같이 틀어놓고 같이 들으면서, 요즘은 걷기 운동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 걷기 운동 하실 때나 산행하실 때 관음정근을 들으시면서 걷기 운동 하신다면 뭐 일석이조의 큰 효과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삶이 지치고 힘들 때 당연히 관세음보살을 불러야 되고요. 또 삶이 수월해지고 살기가 좋아질 때 그때 절대 놓치지 말고 관세음보살님의 은혜를 생각해서 늘 관세음보살님을 찾는, 외우는 그런 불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늘 관세음보살님의 이 가피가 충만한 그런 가정, 예, 그런 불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